개발자들에게 선물 배달하기. 무려 서른여섯 명의 개발자들이 같이 만든 이제 맵이거든. Easter egg가 여기 붙어 있는데, 아이, 오, 그치, 그치. 그러면서 들어가면은 백육십구 있고, 내가 시작해볼게, 그냥.
네, 네.
선물 이런 식으로 들어가지고.
무기함이 왜 있어 저기에다가.
아, 이게 선물임, 선물. 이런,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다가 배송시켜야 되거든, 원래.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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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내 선물, 내 선물, 내 선물, 내 선물.
와, 역시 네 여친이구나.
어, 어떻게 알았지? 오케이, 다 실었고. 이거, 이거, 이, 이 선물 상자 안에 재밌는 거 있거든? 짠!
네 거만 해놨냐?
<laughs> 어, 이거 아무도 모르게 나 혼자 숨겨놨습니다.
와, 진짜 쓰레기다. 와.
이게 딱 들어가면은 추리게임 시작이거든? 선물 직접 전달하고.
조리를 그래요.
이야, command.
너, 넌 누구냐?
근데 지와 죽었잖아.
어.
왜 이 집안에 있지?
이거, 이거 내가 직접 더빙했음.
저는 일 때문에 저녁도 따로 먹고 방에만
<laughs> 아니, 힘들었어, 근데 이거 살짝 이거. 아니, 사실 이거가 더 힘들었던 게 뭔지 알아?
저녁을 먹고 밤 늦게까지 맵 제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얘는 결국에는 변조까지 써야 했다. 낮추기 위해서 목소리를. 따라서 범인은 바로 공장장 당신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 있거든?
따라라따 따라라따 따라.
내가 범인이라면 전기를 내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본인이 이 맵을 플레이하게 되면 이 맵에 있는 모든 용의자와 범인과 탐정까지도 같은 사람이 되게 된다는 매직이 있습니다. 이야.
오,
야, 지와, 지와 지금 여기 살아나는 거 보이냐, 지와? 그 마왕의 힘으로 살아나서 지금 숭배하고 있는 거야.
오, 내가 마왕이다.
어, 너 마왕 아니야.
아, 그래.
이야. 이게 이제 우리 추리맵에 나왔어, 사람.
내가 범인이었구나.
마왕의 힘으로 지금 부활해가지고 지금 얘 지금 <laughs> 이러고 있는 거임. 원래 맵을 함정 피하기 맵으로 기획하려고 그랬단 말이야. 그냥 레이저 피하고 이런 거 있잖아.
어.
아, 좀 너무 재미가 없었어. 솔직히 재미없잖아. 그래서 일단 지와 얘를 죽였어. 그리고 살인사건 현장을 만들고 추리 게임을 만들어 버렸어. 여기 샌즈 하나 있고 샌즈 마법진 조각이 있단 말이야. 이 네 개를 다 일단 조합을 할 수 있단 말이야. 여기다 조합을 하면은 마법진 이제 충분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온갖 버프 다 주는 이제 마법진이 생기는 거야. 마지막 Easter egg가 있어. 이십일 점 사거든? 이십일 점 삼에 들어가라는데 이십일 점 사에 들어가면은 이야, 게임이 크래쉬가 납니다.